아이고. 자, 봅시다. 아, 날씨가 습하고 덥고 안 좋은 건 다 안 나왔지? 솔직히 하나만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다. 일단 먼저 우리 백발백중 하기에 앞서가지고 지난주에 쳤었던 테스트 시험지부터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다. 신난다. <laughs> 서진이, 소연이 못 오고. 재유, 하나, 승은이. 재유 좀 잘하셨네요. 그 다음에 하나, 승은이 받으시고. 일단 시험 범위에 안 들어가는 문제는 내가 안 매겨 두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재유는 25개 중에, 그리고 원하는 친구들은 23개 중에 맞는 개수를 일단 써드렸고, 보자. 요거 일단 틀린 문제들 먼저 쭉 내가 오답 정리를 좀 해드리긴 해야 되는데, 그렇다. 1페이지부터 한번 펴볼까? 1페이지 쭉 보시면 2페이지. 오케이. 그래, 이건 개수니까 됐고, 맞지? 10번. 그 다음에 3페이지 20번, 18번, 16, 18, 19, 20, 16, 18, 19, 20. 또 마지막 페이지 보자. 23. 잠깐만. 마지막 페이지. 맞아. 23, 4, 5, 2, 3, 4, 5. 시간 없어가지고 좀 덜 풀었을 수도 있긴 있는데 그래도 20, 2, 3, 4, 5. 이렇게 일단 먼저 간략하게 후루룩 보고 백발백중 시작해보도록 하자. 자, 먼저 네, 16번부터 보도록 합시다. 6개의 문자 A, B, C, D, E, F를 한 번씩 모두 사용하여서 만든 문자열을 사전식으로 배열할 때 483번째 문자열을 구하여라. 이거 할 수 있잖아, 맞지? 무언가 잘못 실수를 하신 것 같은데 실수 없이 꼼꼼하게 가봅시다. A, B, C, D, E, F 약간 문자, 요거 알파벳으로 내가 직접 대입을 하면 약간 뇌절 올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맞지? 그래서 조금 더 내가 아무래도 수학 선생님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영어에 약해서 1, 2, 3, 4, 5, 6으로 일단은 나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전식으로 나열한다 라고 하였기 때문에 각각 A, B, C, D, E, F가 될 것이고, 그래서 작은 수부터 나열한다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자. 그러면은 어떻게? 1로 시작하는 숫자 열 몇 개? 당연히 5개 일렬로 나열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5 factorial 120. 그 다음에 2로 시작하는 문자열 또한 5 factorial 120개. 그 다음에 3으로 시작하는 문자열 또한 5 factorial로 120개. 그 다음에 4로 시작하는 문자열 또한 5 factorial로 120개라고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맞지? 이렇게 하면은 얼추 480, 벌써 483에 가까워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로 시작하는, 지금부터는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되겠네요. 가장 작은 숫자는 5, 1, 땡땡땡땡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경우 4 factorial 24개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483을 훌쩍 넘어가 버리겠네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는 하나씩 나열해보자. 5, 1, 2, 3, 4, 6 이 가장 작은 수가 될 거고, 그 다음에 5, 1, 2, 3, 6, 4 가 두 번째로 작은 수가 되겠습니다. 맞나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버리면 10의 자리 숫자 하나 키운 것 될 거기 때문에 100의 자리 숫자를 하나 키워보겠습니다. 5, 1, 2, 4, 3, 6 이렇게 좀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요 녀석이 481, 그 다음이 482, 따라서 483번째 숫자열은 5, 1, 2, 4, 3, 6이다. 순서대로 알파벳으로 매칭시켜 주시면은 E, A, B, D, C, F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E, A, B, D, C, F. 약간 수업하면서 예전에 가르치다가 좀 충격적이었던 게 사전식 배열이 뭐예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사실 그래, 사전식 배열이 뭔지는 여러분들 알고는 있을 수 있지만 실제로 사전에 이렇게 배열되어 있다는 건 잘 모를 수 있잖아. <laughs> 맞지? 그냥 알파벳 순서다, 가나다 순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때는 이해를 했거든. 아, 너네는 사전식 배열을 모를 수도 있겠구나. 종이 사전을 써본 적이 없을 거니까. 물론 나도 종이 사전 많이 안 썼어요. 나 때도 또 이제 전자사전 같은 게 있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 사전식 배열 처음 들어본 친구 없지? 이 중에서는 없죠. 지금 생각해보면은 사전을 쓰고 안 쓰고가 문제가 아니라 상식이 좀 부족했던 <laughs> 친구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긴 하네. 그래요. 우리 학원 아이는 아니니까. 네, 한번 뒷담 한번 까봤고 18번 보도록 합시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부등식 성립한다. 18번 별표 하나 칩시다. 아주 빅 함정이 들어있지.
자, 그래서 예상컨대 이 문제 또한 이러한 형태의 문제 또한 출제율이 80% 이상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 빅 함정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부등식이 성립했으면 좋겠다라고 했잖아, 맞지? 그러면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 2차 부등식이 성립하기 위한 조건의 경우에는 판별식과 2차항의 계수의 부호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지? 자, 그래서 2차항의 계수 k-2는 어때야 된다? 양수여야 하면서 판별식이 0보다 작다. 따라서 나타내자면은 이러한 형태의 그래프가 된다면 x값에 관계없이 항상 2차 함수값이 양수다라는 걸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얘는 1번입니다. 2번이 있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2번 뭐지 얘들아?
<clears throat> 저 식 K-3 나왔다.
어? 맞네. 마이너스 3이네. 나 왜 마이너스 1이라고 썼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입니다. 여기 마이너스 3. 좋아요. 2번 케이스는 뭐지 얘들아? 승은아 뭐지?
K 마이너스 3.
그렇지. k-3이 음수.
음수.
0일 때.
그렇지. 0일 때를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사실 0일 때는 되는지 안 되는지 바로 싹싹싹 보면 눈에 보이는 친구들도 있긴 하겠지만 봐봐. 음수인 경우에는 항상 양수가 될 수가 없어. 쌤 이렇게 되면 되잖아요. 맞니? 이거 아니지. 왜? 언젠가는 x축 밑으로 내려온다. 즉 언젠가는 함수값이 음수일 때가 생기기 때문에 안 돼요. 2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경우는 죽었다 깨어나도 2차 부등식 항상 성립할 조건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따라서 두 번째는 2차 항의 계수가 0인 경우 얘는 될지 안 될지 몰라. 일단은 체크를 무조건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0일 때, 즉 k가 3일 때입니다. 3, 3 대입시키고 나면은 2가 나오네요. 부등식 좌변 2, 우변 0입니다. 어? X값에 관계없이 얘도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라 할 수 있지. 따라서 누구도 k는 3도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알겠지? 자, 그럼 우리 하던 거 마저 해보자. 1번 케이스입니다. K의 경우에는 3보다 커야 되고요. 그 다음에 판별식 4분의 D를 갖다 쓰시면은 k-3의 제곱 마이너스 ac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배 k-3 되겠습니다. 이 친구 k-3 공통 부분이 있기 때문에 치환하였다 생각하여 정리하시면은 k-3에다가 k-5 이렇게 바로 인수분해가 될 것이고 판별식 음수여야 한다 하였으므로 k는 3보다 크고 5보다 작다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K가 3보다 크다. K가 3보다 크고 5보다 작다기 때문에 3보다 크다는 요 녀석과 요 녀석 동시에 만족시키는 녀석은 요 녀석 자체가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자, 따라서 K가 3 초과 5 미만도 되지만은 3일 때도 되기 때문에 최종 답은 어떻게 된다? K는 3을 포함하여서 3 이상 5 미만 요렇게 나와야 한다는 얘기. 됐니? 19번. 이거 지난 시간에 하지 않았니? 백발백중 할 때 맞지? 이것도 아마 단순 실수일 것 같은데 정사각형이 아닌 직사각형의 개수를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시오. 식으로 바로바로. 우리는 지금부터는 또 뭐가 중요합니까? 속도가 중요하잖아, 맞지? 잽싸게 식으로만 빠르게 정리를 해보자. 일단 가로줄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있는데 얘들아 잠깐만, 선생님이 차를 지금 잠깐만 빼고 와야 될 것 같아서 각자 틀린 문제 일단은 지금 다시 풀어보고 오답 완성을 좀 하도록 합시다.